다 함께 만들어요. 사일육 생명안전공원! <laughs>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착공을
환영합니다.
정말 오래 기다렸죠.
네, 맞아요.
네. 그동안에 여러 번 연기되고 또 미뤄지고 그래서 사실 조금 불안했거든요. 이게 잘 안 되면 어쩌나 하고 아, 정말 많은 초조함으로 이걸 기다렸는데 하여튼 착공하게 돼서 잘 됐어요. 그리고 어, 정말 정말 아름다운 그런 공원으로 탄생해서 전 세계인이 찾아오는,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존중, 그죠? 안전, 네, 소중함 이런 거를 일깨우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, 또 이 추모 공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주신 가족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너무 많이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또 단원고 아이들이 돌아오는 생명안전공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어, 안전한 사회를 위한 다짐을 했으면 좋겠고, 또 다음 세대에게는 세월호 참사가 우리한테 어떻게 다가와야 되는지, 어떤 교훈을 남겼는지 어, 알아가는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돌아오는 단원고 아이들을 환영합니다.
사실 세월호 이후에도 굉장히 큰 대형 참사들이 많이 일어났잖아요. 그것은 아직도 우리 사회가 생명이나 안전에 관한 이 생각이 부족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정말 이 생명안전공원의 착공과 준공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그렇게 나갔으면 좋겠어요. 그렇죠?
네, 같이 저희도 함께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
함께 하겠습니다.
네.
우!